6월 22일입니다. 위기를 벗어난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블레셋이 이제 모든 부대를 아벡에 집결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을 이제 치기 위해서요. 그때 블레셋의 이제 지휘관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거느리고 나갔고, 다윗도 부하 600명이죠. 부하를 거느리고 그 행렬의 맨 뒤에서 아기스와 함께 출정합니다. 다윗이 아기스 명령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출정하게 됐죠. 사실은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망명하는데 이제 사울과 싸우기 위해서 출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지금 놓이게 위기죠, 다윗에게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벼랑 끝에 몰린 다윗을 하나님께서 또한 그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신다 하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블레셋의 지휘관들이 아기스에게 항의합니다. 다윗의 군사들이 무엇 때문에 여기 와 있습니까? 그거 여기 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뜻이죠. 그러자 아기스가 이 사람은 사울의 종이었던 다윗이요. 그가 나와 지낸 지가 벌써 한두 해가 지났건만 그가 망명해 온 다음 날부터 오늘까지 나는 그에게서 아무런 허물을 찾지 못하였소. 그의 말은 진심입니다. 완전히 사울과는 이제 적이 되어서 지금 우리 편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아기스가 다윗을 변호했지만 지휘관들은 그냥 물러서지 않습니다. 아기스에게 또 강요합니다. 저 사람을 돌려보내십시오. 임금님께서 그에게 지정해 준 그곳으로, 시글락이죠. 돌려보내십시오. 싸움터에 나가서 그가 우리의 대적으로 돌변할지 모르는 일입니다. 지휘관들의 걱정은 맞아요. 왜냐하면 아마 과거에 믹마스 전쟁 때도 자신들에게 투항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상 전쟁이 시작되자 다시 블레셋에게 대항했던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가지고 자기의 주인과 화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얘기는 앞으로 사울과 화해하기 위해서 돌아갈 것이다 이거죠. 그런데 그때 우리 군인들의 머리를 잘라다 바쳐서 하지 않겠습니까? 뭔가 선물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블레셋의 군인들의 머리를 잘라서 갖다 바침으로써 화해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머리를 잘라다라고 하는 거 보면 이제 골리앗은 머리를 잘라다가 사울에게 바쳤잖아요, 다윗이 지난번에. 그러니까 블레셋의 군사들의 머리를 선물로 갖다가 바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다윗을 전부터 믿지 않았고 또 아기스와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춤을 추면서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하고 추켜 세웠던 그 다윗 아닙니까? 그 다윗은 골리앗을 죽였던 블레셋의 정말 엄청난 장군 골리앗을 죽였던 엘라 골짜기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엄청난 손실을 입혔던 장본인 아닙니까?
사실 다윗의 군대는 600명밖에 안 됩니다. 블레셋 대군에 비한다면 지극히 적은 숫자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윗의 그 무공에 대해서 몹시 겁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자, 아기스는 그들의 압력에 굴복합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다윗을 부릅니다. 뭔가 지금 철군 명령을 좀 내려야 되는데 아기스는 자신의 마음속 깊이 신뢰하고 있는 다윗에게 그 철군 명령을 하기가 매우 곤란했죠. 그래서 다윗이 상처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의 신앙을 최대한 존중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하지만 자기가 믿지도 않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참 거론하는 거예요. 확실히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하지만 장군은 정직하였소. 나는 장군에게서 아무런 허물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장군이 나와 함께 이번 전쟁에 출정하는 것을 좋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저 지휘관들은 장군을 못마땅해 하오. 그러니 장군은 저들의 눈에 거슬리는 일 하지 말고 평안히 돌아가기를 바로. 이게 철군 명령입니다. 자, 그 명령을 받은 다윗은 그 의외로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다윗은 지혜로운 장군이기 때문에 평소에 그 블레셋 그 지휘관들이 자기를 의심하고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진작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다윗은 만일 그가 이번 전쟁에 참가하게 된다 하더라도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군인들을 무참히 죽이는데 가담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장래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인데 자기 동족을 죽이는 일에 같이 동참할 수가 없는 일이죠. 따라서 그가 만일 전쟁에 가담했다 하더라도 블레셋의 지휘관들이 우려했던 대로 그는 부득불 아기스 왕을 배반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동안 자기를 그토록 아껴주었던 아기스에게 배은망덕하게 되는 그 일을 하게 될까봐 고민하던 차에 아기스의 철군 명령을 들었으니까 정말 다행이죠. 다윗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기스에게 항의합니다. 내가 잘못한 일이 무엇입니까? 왜 이 종이 이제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의 원수들과 싸우러 나갈 수가 없습니까? 저는 가고 싶다 이거죠. 싸우러 가고 싶다. 이렇게 아주 진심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진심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다윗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블레셋 그 지휘관들의 의심을 완전히 이제 다 없애기 위해서 그랬, 더 이상 받지 않기 위해서 그랬고요. 또 아기스가 한 말이 과연 진심인가라는 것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도 그랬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면 거기 걸려들게 되면 자기가 죽을 수도 있죠. 만약 그때 다윗이 잠잠히 있었더라면 아기스는 다윗을 고소한 지휘관들의 말을 참말로 받아들였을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항의하니까 다윗이, 아기스가 정말 곤란하다. 난 장군을 하나님의 천사처럼 여기요. 그런데 저 지휘관들이 장군과 함께는 전투를 하지 못하게 했다고 말하니 어떡합니까? 그러니 장군은 내일 아침 일찍 해가 뜨는 대로 떠나도록 하시오 라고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블레셋 땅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되죠. 자, 다윗은 진퇴양난의 위기를 벗어나서 이제 동족과도 싸우지 않고 아기스 왕도 배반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죠. 이번 전쟁에서 다윗이 철군하게 된 것은 우연이 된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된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 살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을 저버리자니 마음이 괴롭고, 믿음을 따라가자니 나와 가족들이 고난 받을 것이 뻔하고, 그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